뭐가 이게 뭔데? 왜 회복? 뭐야 이거 지금? 야 이거 뭔데? 그냥 맹회를 잘못 이해하신 듯. <laughs> 이 환자 이런 환자 데려오지 마라 그랬지. 야, 난 에스카노레 형이 회복 팔찌를 각인하고 처음 봤어요. 뭐가 이거 또? 아니 이게 왜 집중 육 세트 막.
내하고 같이 공부해.
야, 야 맹회, 야 맹회다.
피부
<laughs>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이렇게 꾹.
자, 오늘 계정 수술 들어갑니다. 지금 위급한 환자가 있다고 해서, 자, 오늘 환자분 사연이 이렇습니다. 고서를 정말 좋아하는 분이래요. 그래서 닉네임이 고서 평생 사랑해님이신데, 스튜딘이 조져놓은 저의 사랑 고서의 스토리를 보고 싶은데 다이아로 이어하기를 막 두세 번씩 하면서 간신히 깨나가고 있다. 피브이피에서 계속 실버시래요. 브론즈 탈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laughs> 니랑 비슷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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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대, 대의사를 내가 지금 뭐라고 한 거지?
나 지금 영국에서 딱 수술 마치고 방, 한국으로 온 거야.
일단 랭키 어디서 막혔는지 한번. 이백이 화.
나
이야, 이게 템이 솔가레스를 가야 되네.
처방 처방전
역시 처방전은 솔가레스야. 우리 병원 가면 항상 그러잖아. 뭐 운동 열심히 하시고 술, 술 담배 술 담배 하지 마시고 일주일에 세 번 이상 꾸준히 운동하시고 하는데, 뭐가 이게 뭔데?
담배 담배 술 하지 하셨어요.
왜 회복? 왜 회복? 뭐야 이거 지금?
철벽하에 내가 공격한 거야.
그래, 봐, 야, 이런 개
계란이 수석의사도 아는데 있는데 있는데 왜 안 쓰지?
수석 의사도 아시는데 이거 와, 심지어 있어.
있는데 왜 안 써?
사람들 난리 났네. 더원 형님이 왜 회복이냐 이러면서.
유알 저거 각인된 거 오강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선생님? 선생님, 각인된 그 오강을 할 수 있는 기술이 외국에는 나왔구나.
어, 그렇지. 영국 영국에는 있어.
아, 아, 영국엔 있어요?
영국에 영국에는 있어.
아, 이게 오강이 될 수 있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영 아직 한국에는 안 되는 거야.
와, 하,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뭐고? 야, 회복! 내 눈! 아, 잠깐만!
외국을 각인했어.
여러분! 야, 이거 뭔데? 그냥 맹회를 잘못 이해하신 듯요? <laughs>
맹 맹해가 뭔데? 맹공 회복.
야, 이게 맹회가 뭔데? 맹공 회복 일어나. 이래서 이렇게 됐구나. 야, 이게! 이 환자, 이런 환자 데려오지 마라 그랬지. 야, 난 에스카노레 형이 회복 팔찌를 각인하고 처음 봤어요. 편집자님, 이게 얼마나 충격적인 건지 모자이크 처리해가지고 막 위험, 위험한 어떤 환자 막 이런 식으로 막 자극적으로 막 피로 막 이렇게 칠해가지고 썸네일 만들어도 될 것 같아. 정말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러면서 모자이크 처리해가지고 어 풀 수는 있어요.
각인 각인 풀 수 없나?
근데 푼다고 재료를 돌려주지 않고 괜히 푸는데 백만 골드 들어가요.
아,
이건 안 푸는 게 낫습니다. 그냥 이거는 소장용으로. <laughs> 지금 채팅창 난리 났다. 자, 우리 <laughs> 본주님한테 제가 설명을 드리면, 맹회에서 그 회는 회복이 아니라 회심이라는 회.
오마야. 아, 회심. 알지, 회심. 치명.
정말 임마가 회복 각인할 수 있는 그런 친구예요. 이 친구가 어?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라, 그 정도로 내가 막까진 않아.
막 간 것 같은데, 맹회에서 회가 누구냐면, 자, 요거 회심, 회심.
아니야. 이건 잘 없던데?
어, 이거 결투장 보상에서 나오는 그 상자인데 그거 열면 많이 나온다. 이게 회심이야. 치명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 큰 그림입니다. 이런 환자, 이 뭐고 이것도? 아니 이게 왜 집중 육 세트 막 이런 어떤
이러면 치명 완전히 터지겠는데?
<laughs> 와.
이분 내하고 같이 공부해야 되겠는데?
야, 야 맹회, 야 맹회다.
이분
<laughs>
이분 저 늑대공감 구독해가지고 같이 성장합시다.
예, 예, 늑대공감이랑 같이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저하고 눈높이가 딱 맞아요.
나 진짜, 진짜 처음 봐가지고 나 진짜 저런 맹회를 진짜 문화 충격이다.
그, 그도 맹해는 맹해다.
여기 생회도 있어요, 여러분. 생회.
<laughs>
<laughs> 생회. 아름답네. 아름다워. 깰 수 있을까? 내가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힘을 내. 힘...
자크당, 빠크당 올리고, 자, 바로 풀 카운트 나오거든요. 이거 두 칸 증가됩니다. 이게 삼성되면 하나 했을 때 한 칸, 쓸 때 한 칸, 쓰고 난 다음에 두 칸 더 증가. 그래서 세 칸 증가됩니다. 빠빠빠 바로 착. 아, 아 헷갈린다. 뭐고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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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상대 몬스피트, 어, 몬스피트 개성으로 인해서 스킬 사용으로 인한 필살기 증가가 안 됐군요. 아, 몇 번, 몇 턴 시작 시에 디버프 효과 한 개를 해제한대요. 요렇게 때리고, 요렇게, 요렇게 때리겠습니다. 너 빠꾸, 가자! 어! 어!
어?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
와! 야, 큰일 났다, 이거.
하나 잡겠다, 잡겠다.
자, 저, 야!
딱 잡았다. 잡았어.
자, 끝났어요.
필살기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요. 자, 우리 본주님. 자, 하나 밀어드립니다. 지금 하나 들어가고 있어요. 자, 성공. 에스카노르. 아유. 자, 오랜만에 한번 볼까?
성공.
에스카노르.
에스카노르.
후, 빠캉. 어, 뭐가, 이거 왜 이렇게 약하노?
오, 뭔데? 야, 필살기가 이거.
이거 뭐고? 이거 왜 이렇게.
야, 이거 어찌 된 거야?
아, 아이고, 아, 잠깐만. 내가 하나만 더 깨드릴게요. 하나만 더.
막간 광고.
오케이, 막간 광고 좋고요.
아, 어, 두 배네.
백칠십구. 아,
아픈데? 쟤 유충 맞아. 죽겠다. <laughs> 죽었다.
야, 이거 뭔데?
공격 스킬 못 쓰잖아, 또.
여러분이 이런 마음으로 이 게임을 하고 있었군요. 맞아 보니까 정신이 번쩍 드네. 나 이거 졸면서 그냥 야, 오토 왜 안 눌러져 임마, 대충 때려 임마, 이런 식으로 잡거든요. 어, 어, 십만 원 터지고, 자, 삼성 빡 터잡았지.
잡으러 때리잖아. 아, 죽었네. 와, 다행이네.
맞나?
한 명 보냈네.
어? 이게 바로 그런 쓰레기템으로도 딜찍누를 할 수 있는 구스의 마력입니다. 아, 뭐가 이렇게 아프노? 뭐 이렇게 이렇게 때리는데 저
오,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야, 죽겠다, 죽겠다. 한 방에 보냈네.
필살기인데 지금 공격 스킬이 아니고 전부 디버프 스킬이라 못 막아요. 못 막습니다.
못 막습니다. 죽이지 못하면 못 막아요. 빡!
아, 죽겠는데.
아. 오, 와우. 아마 한 명 죽겠지. 설마. 치봐봐. 야, 고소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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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겁나 센데?
다행이다. 좋은 살아남.
어?
다행이라 해. 오, 오, 오!
우와! 아니, 이런 물, 이런. 아, 더원한테 올리겠다.
아, 딱 하고, 요거 써.
오케이. 예. 예, 예, 그 두 개 더 셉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나, 그래.
오! 아는데? 뭐가 더 센지도? 빡!
파, 파,
왜 칠만밖에 안 나왔지?
파. 왜 이러지?
일단 더원, 더원 아직 그 버프가, 버프가 한 개밖에 없죠. 또 올라갈 수 있어요, 버프가. 와, 저 더럽게 아프네, 저거. 미친나, 저기.
마신 아니야, 쟤네들? 야, 공격 못 하잖아.
니 로멜 안 써봤지? 에라이, 씨, 로멜이 얼마나 세, 니 로멜이 얼마나 센지 모르구나. 자, 가자, 로멜 한번 보여주라.
이번에야말로 끝내버리겠어.
빡, 빡, 빡!
하나도 안 센데?
어?
이번에야말로 끝내버리겠어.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노벨이 언제 세다며?
자, 로멜 필살기만 나오면, 이거는, 필살기만 나오면 끝난다. 자, 이거, 야, 될 수 있어, 될 수 있어.
어쭈. 될 수 있어. 이제 마무리 수순은 자네가 해.
마음에는 내가 다 쳐맞아 놓고 내한테 넘긴다, 이거지?
오케이.
어? 풀! 카운터! 빡크다! 오. 야, 왜 이거밖에 안 나?
야, 한 방에 죽었다. 이래주시나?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하자, 우리.
아, 아, 저, 잠깐만, 잠깐만.
친구 도원을 쓰는 거야.
아, 그래, 그래, 그래. 이만 팔, 이거 왜 이랬노? 이거 왜 이래요? 한번 그래도 한번 넣어볼게요. 어떻게 바뀌나?
더 떨어지는데.
더 떨어졌는데? <laughs> 더 떨어지는데?
삼만 팔천.
아니, 무슨 더원들이 삼만 팔천밖에 안 돼? 아, 미안합니다. 절대 화낸 거 아니고요. 사만 사천, 그래.
사만 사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최소한 사만 사천은 돼야지. 자, 우리 더원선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자, 요번 첫 턴 한번 버립니다. 버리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버려도 되나?
차라락 차크다 버리면서 치봐봐. 더원만 안 죽으면 끝이다, 너건. 어! 잠깐만 때리면 안 돼. 더, 더원 때리지 마세요.
어,
봐봐, 임마.
어, 죽겠다.
오케이, 살았고.
오, 살았다.
랭업, 랭업 좋고요. 니가 내장이나 가지고 있어? 그럼 너를 죽이겠다. 어? 너 빠꾸!
갑니다, 갑니다.
슈, 뻑!
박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십오만.
좋아, 좋아, 좋아. 삼성, 삼성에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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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후악! 으아!
따, 오야, 잡았어, 잡았어.
으아!
야, 보조사 많이 늘었네, 많이 늘었어, 많이 늘었어.
으아!
넘기, 넘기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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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기겠다. 우리 갑니다, 갑니다.
그래도 더원 올립니다. 그래도 더원 올립니다. 아, 공부를 쓰자. 가세요. 갑니다. 충! 트!
오, 수술 성공.
본주님, 이 정도면 수술 성공 맞지? 다이 안 쓰고 두 개 깼다. 피피피.
피브이피.
상태가 어떤지 한번 살짝만, 살짝만 볼게.
살짝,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아, 실버. 사. 최근에 브론즈 탈출하셨대요. 최근에.
아, 난 실버 삼인데.
야. 우와, 되게 자랑스러우시겠다.
거, 거, 그만하지, 그만하지.
예? 자, 이번 결투는 메인 의사가 집도합니다. 어?
내 쎄빼하게 잡아줄게.
예.
따.
그렇겠죠. 자, 노르, 오케이.
어, 시간 제한이네. <laughs> 내 시간 제한 몰랐다.
어.
으, 차! 한 발 끝나지.
와.
반 끝나는 거지. 차.
때릴 수도 있, 어? 아, 증가만 하고, 오케이. 예. 그래요. 예. 나쁘지 않아요.
이건 어때?
증가. 옷 밖으로 들어가죠? 아마도.
요거, 요거.
예. 시작이 전체라서. 예. 삼, 영창, 셔스리폴! 파크다.
차. 반 죽였죠. 싸, 싸. 예. 알겠어?
이렇게 좀 수술 성, 성공적이죠?
성공적이지.
성공적입니다. 자, 예, 예, 예.
이런, 이런 환자 데려오지 마라. 알지?
대, 닫겠습니다.
됐습니다.
쓱.
쓱.
맹공 사 세트에 철벽 이 세트.
맹모. 그렇지.
본, 본주님 그렇게 맞추셔야 돼요.
그렇게.
그리고 맹회가 뭐 좋다는 얘기 어디서 좀 막 들으셔서 회에 꽂히셨는데 회를 잊읍시다. 예, 아예 회를 좀 잊어.
해를.
그러니까 처방전, 처방전 친구 투급 봐가면서 최고의 더원이나 최고의 로멜 같은 거 좀 땡겨 쓰시는 거 어떨까 싶고요. 그리고 맹회 수정 좀 하시고 회를 어, 회심을 갈지는 마세요. 회심 두 개 누르는데 회복은 쓰레기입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